반갑습니다. 김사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1톤차를 타고 부산에서 대구로 갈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오토바이. 오늘은 예전 이사 고객님이신데 일부 집만 부산에서 대구로 소형 이사를 합니다. 열심히 일하고 우연히 방문했던 돌짜장집 소개도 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그럼 일 시작!
네, 아닙니다.
일단 제가 먼저 일단 내려갈게요.
예, 그렇게 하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 방금은 무슨 일이 있었냐면 몇 개월 전에 이사하시는 우리 고객님 댁인데 따님이 옷까지만 몇 박스밖에 안 되거든요. 관리실에서 온 겁니다. 이사 엘리베이터를 잡아줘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해도 되는지, 보양제를 깔아줘야 되는지. 그래서 제가 자재 올릴 때 한 번, 엘리베이터 내릴 때 총 2번, 총 3번 탄다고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, 알겠다 하고 마무리가 됐거든요. 이사하면서 여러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뭐 제가 관리실이랑 뭐 입주민들이랑 이야기를 해서 뭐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와, 땀나는 거 보이세요? 습해가지고 시원은 한데 매우 습해요. 너무 땀납니다. 떼고 비가 안 맞게 갑바를 다 쳤고, 자, 이제 대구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오토바이 형님. 오토바이 형님이 저 먼저 가라고 이렇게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. <laughs> 도착을 했습니다. 대구 오니까 확실히 온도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조금 더 덥다. 아, 밥 먹을 시간이 있을까 모르겠네. 마음이 급합니다. 제가 부산에서 3시에도 일정이 있어가지고 2시간 반 정도 남았거든요. 아직 짐도 못 풀었고 해가지고 원래는 저기 멀리 그 8번 식당이나 맛있는 걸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못 갈 것 같습니다. 이 근처에서 맛집 수로 찾아서 점심 먹고 부산으로 바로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아쉽다. 아쉬워도 뭐 어쩌겠습니까. 놀러 온 게 아니고 돈 벌러 왔는데.
기스가 안 나게 조심조심히 실어서 내려야 됩니다. 휴, 끝났습니다. 와우, 대구 일정 끝. 하지만 시간이 없어요. 자재까지 다 실었습니다. 이제 근처에 점심을 좀 빨리 먹고 부산 일정 보러 가봐야죠. 대구가 근데 너무 덥다. 야, 여기 진짜 바람 한 점이 없습니다. 돌짜장이 있어서 하나? 짬뽕은 팔지 않아요. 돌짜장 한번 먹어볼까요? 여기가 대구에서 청도 쪽으로 넘어가는 길인데 1인분 안 파네요. 중짜부터 파는데 중짜가 27,000원입니다. 근데 한 끼 태우려고요 그냥. <laughs> 그러면 소자가 없습니다. 중짜만 있어요. 김치전 반죽을 주셔가지고 1타 2피 중입니다. 와, 하나 주세요. 주먹이 이 정도입니다. 네. 낙지. 와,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와, 장난 아닌데. 이렇게 큰 새우가 3개 들어있고요. 그리고 조그마한 새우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. 고기, 그리고 야채, 뭐 오징어, 그 다음에 낙지 한 마리 들어가고. 와, 겁나 배고픕니다. 와, 너무 맛있는데? 낙지 하나 올려가지고. 와, 낙지가 탱글탱글하니 기가 막힌데요. 반죽으로 줬던 김치전이거든요. 이거 돈 받아야 되겠는데? 계란. 왜 맛이거든요. 이거 식혀놓은 거에 딱 들어가지고. 와, 계란 먹으니까 간짜장 먹으러 온 것 같아요. 김치전 딱 싸가지고 이렇게. 짜장이 엄청 자극적이지도 않고요. 보니까 라면 맵기라고 하는데 그 말 맞는 것 같아요. 매운 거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 안 맵게도 가능하답니다. 저는 지금 딱 좋아요. 짜장면 원래 보통 고춧가루를 딱 뿌려서 먹는 편인데 요거는 고춧가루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와, 진짜 이게 일반 짜장면 맛이 아니고 또 간짜장 맛도 아니에요. 약간 짜파구리 맛도 나는 것 같고, 그렇다고 막 매운 건 아닙니다. 개인적으로 1등은 계란에 싸먹는 거 1등. 동치미 또 한 입 먹어주고.
와, 고기 먹고 냉면 육수 먹는 것 같은 느낌. 와, 지금 약간 땀납니다. 약간 매콤한 거 먹어서 땀나는 느낌? 다 먹고 밥까지 먹어야 되는데 밥까지는 혼자 오바인 것 같고 딱 두 명이서 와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땀이, 와, 정말 개운한 매운 거 먹었을 때는 그런 땀이에요. 짜장면으로 짜파구리를 만든 느낌. 맛있어요. 물 보세요, 물. 물 생수 아닙니다. 식사 끝. 와, 좀 남겨 죄송합니다. 2, 3인분이라 어쩔 수가 없다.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29,000원입니다. 다 못 드셨죠?
둘이 왔으면 밥까지 먹는 건데 아쉽. 진짜, 진짜 맛있네요.
맛있어요?
<laughs> 저 부산이어가지고 지나는 길에 밥 먹을 때를 놓쳐가지고 혹시라도 다음에 기회 되면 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되게 맛있다. 여기가 돌판 위에 지글지글 가창 돌짜장, 대구 달성군 가창로 443. 브레이크 타임 없고 라스트 오더가 19시 30분. 아쉬운 게 있다면 혼자 와가지고 밥을 못 비벼 먹은 거, 아, 나 그게 너무 지금 아쉽습니다. 진짜 맛있었습니다. 다음에 이 길을 지날 일이 있다 하면은 여기서 꼭 한 그릇 더 할 것 같아요. 그때는 혼자 안 오고 최소 2명 같이 와가지고 밥까지 비벼 먹는 걸로. 사장님도 너무 친절하셨고 이게 계란 하나 서비스, 김치전 서비스 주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와, 너무 잘 먹고 갑니다. 아, 기분이 진짜 너무 좋은데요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